저는 현역 수능의 실패 요인을 실전 경험 부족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모의고사를 정말 많이 활용하였습니다. 가장 많이 활용한 시기는 9월 모의고사 이후였고, 이 시기에는 수학은 거의 매일, 과탐은 2일에 하나, 국어는 매주 하나 정도 풀고 틀린 문제의 이유를 정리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러셀 영통에서 7월부터 공부하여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 의예과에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강예영입니다. 12월에는 목표를 이뤘다는 생각에 정말 들떴는데 지금은 공부 걱정 없이 편하게 있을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는 사실 학원에 다닐 생각이 없었습니다. 학원 강의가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했고 실제로 1학기에는 학원에 다니지 않고 스터디 카페에서 혼자 공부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름 시즌에 혼자 공부하는 것에 좀 지쳐 있었는데 친구를 통해 철저한 학습 관리와 동시에 장학제도가 있는 러셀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관리를 받으면서 장학 혜택까지 받기 위해서 더 열심히 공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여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학원은 7월부터 등원하였지만 수능 공부는 2월부터 다시 시작하였습니다. 현역 수능이 끝나고 너무 오래 쉬면 안 될 것이라고 생각했고, 특히 국어와 수학 과목은 꾸준히 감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1학기는 대학교를 다니며 공부하였기 때문에 공부 시간이 부족해서 필요한 과목을 선택하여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휴학하기 전인 6월까지는 국어, 수학, 지구과학 세 과목만을 공부했습니다. 제대로 공부를 시작한 7월 이후는 새로운 문제 접해보기, 실전 감각 익히기에 주력하였습니다. 특히나 영어와 생명과학은 오래 쉬었기 때문에 잊었던 개념들을 채우고 감을 되찾는 데 두 달은 걸렸던 것 같습니다. 구모 이후는 정말 실전 훈련에 집중하여 전 과목 모두 모의고사 위주로 공부하였습니다. 저는 현역 수능의 실패 요인을 실전 경험 부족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모의고사를 정말 많이 활용하였습니다. 가장 많이 활용한 시기는 9월 모의고사 이후였고, 이 시기에는 수학은 거의 매일, 과탐은 2일에 하나, 국어는 매주 하나 정도 풀고 틀린 문제의 이유를 정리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취약한 과목은 영어였습니다. 영어는 현역 때도 만년 2등급이었고 재수를 시작하고는 6개월 이상 공부를 못했기 때문에 자신이 없었습니다. 저는 주로 킬러 문제는 유형 상관없이 거의 취약했기 때문에 빈칸 순서, 삽입 순서로 유형별로 집중하여 공부하였습니다. 그렇게 부족한 유형들을 공부하고 나니 점수가 확실히 올랐고 구모부초는 항상 1등급을 받았고 수능에서도 95점으로 안정적인 1등급을 받았습니다. 바자관이 넓고 개방형 구조로 공부할 때 답답하지 않은 점이 좋았습니다. 바자관에 오지 않았다면 그 정도의 공부량을 확보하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열심히 공부한 학생들이 보여 자극을 받으며 함께 공부한다는 것이 확실히 도움이 되었습니다. 주기적으로 모의고사를 볼 수 있다는 점이 좋습니다. 퀄 모의고사 등을 통해 실력 점검을 할 수 있는 것도 좋았지만 그보다 더 좋은 점은 시간을 맞춰 시험 연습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매일 메뉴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되고 바자관 바로 앞에서 급식을 받아 크게 이동 시간이 소요되지 않는 점에서 급식 제도도 정말 편했습니다. 수시, 정시, 원서 시즌에 선생님과 상담을 하고 원서를 쓸 수 있다는 점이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제 성적에 맞는 학교를 조언해 주셨고 제가 불안해할 때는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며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 외 학습 고민 상담도 많은 도움을 받았는데 제가 자주 틀리는 문제 유형 등에 대해 함께 고민해 주시고 조언해 주신 것도 좋았습니다. 러셀 선생님들께서 학생들의 마스크 착용을 철저히 관리해 주신 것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매일 마스크를 쓰고 하루 종일 공부하고 생활하는 것에 익숙해져서 수능 시험을 볼 때 불편하다는 생각조차 못했고 편안하게 시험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학원에서 보는 모의고사나 개인적으로 풀어보는 실전 모의고사에서 탐구 성적이 나오지 않아 고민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무엇이 부족한 것인지 알 것 같았으나 부족한 점이라는 게 그렇게 빠른 시일 내에 보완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수능 때까지도 고치지 못하는 게 아닌가 걱정이 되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보완할 점을 확실히 찾고 방향을 잘 잡아서 노력한 끝에 약점을 보완할 수 있었고 힘든 시기를 잘 넘길 수 있었습니다. 1년이라는 시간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이 정말 크게 느껴지겠지만 수험생활을 길게 보고 일희일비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화이팅!